안녕하세요, 세빈입니다. 제가 오늘 점토 만들기를 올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풀점토입니다. 준비물은 풀 하나인데요. 이게 다른 풀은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투명풀, 투명풀이 필요합니다. 딱풀이나 다른 풀은 될지 모르겠고요. 완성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완성품을 가지고 왔어요. 이런 식으로 손에 안 묻고 좀 찐득찐득한 거 빼고 손에 잘 안 묻어요. 하면 씻으면 되고, 그 준비물은 잘 손으로 하면은 빠른데요. 막 이렇게 손 더러워지는 거 싫으신 분들은 이런 거 섞을 이런 거 쓰면 돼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는 이미 완성작이 있기 때문에 어제 만든 거라서 이게 빨리 굳진 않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만들려고 해요. 일단은 풀 제가 만들고 싶은 만큼 만, 가지고 오겠습니다. 네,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. 이거, 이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넓혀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. 만들고 올게요. 예, 아직 덜 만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어, 근데 제가 지금 이 위에 노란 색깔 매직 같은 게 다 지워지고 있어요. 아무래도 파일을 끼워서 해야 할 것 같아요. 이거 만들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. 여기 지금 이 판은 노란 색깔 하트가 완전 좀 반이 됐거든요. 어, 죄송합니다. 여기 이런 식으로 쑥 들어버렸거든요. 하여튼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. 이렇게 색깔을 입힐 수가 있거든요. 매직으로 하든 아니면은 이런 형광펜으로 하든. 저는 어제 형광펜으로 이거 만들었거든요. 어제 이건 좀 크게 만든 거 여기에 섞으려고요. 두 개를 섞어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섞어 왔어요.
그런데 이게 지금 노란, 제가 방금 만든 거는 좀 덜, 조금 굳은 게 아니라 숙성, 덜 숙성된 거라서 지금 좀 찐득찐득한데 하루 정도 지나고 그냥 이렇게 쑥 묻혀도 주면 되거든요. 전 지금 매직이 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찐득찐득해지거든요. 처음엔 찐득찐득 점점 그래 그 이게 많이 만들면 시간 좀 오래 적게 적게 만들면 좀 덜 걸려요. 시간 덜 걸려요. 근데 많이 만들면은 노는데 좀 재밌는데 너무 적게 만들면 또 가지고는 재미가 없고 너무 작으니까 손 작은 분들은 좀 재미가 있는데 손 큰 분들은 좀 그래도 손이 큰 편이라서. 그러면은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